감사합니다. 와, 일단 물 한 모금만 마셔도 괜찮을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 야, 좋다 좋다. 근데 물 먹을 때 이렇게 뻘쭘하게 쳐다보면 먹는 사람도 이상해지잖아요. 이왕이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좋다. 아, 너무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우리 울산 동구 또 일산해수욕장 이렇게 찾아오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울산 조선해양축제에서 여러분들과 또 에너지를 진하게 나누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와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예뻐요? 아니, 작년보다 사람들이 더 많어. 저기 뒤에 안녕하세요. 야, 오늘 보니까 어머, 우리 수근 씨 팬들도 엄청 많이 오셨네. 야, 어머, 그런데 딱 봐도 우리 찬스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오셨어. 그럼 내, 나는 누가 박수 쳐주나? <laughs> 여기 계신 모두가 지원이의 팬이고 지원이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다 생각하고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끝내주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준비가 안 됐어. 어떻게 가운데가 제일 안 된 것 같아. 여기 가운데만 준비되셨으면 박수! 이야, 다 살아있네. 다 살아있어. 이게 울산이죠. 이게 조선해양축제고 이게 바로 우리 동구의 힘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한번 달려가도록 할 건데요. 지원이가 화이팅! 화이팅 한번 제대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이의 신곡 자기 화이팅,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면서 인사, 인사드리면 안 되지. 왜냐면 하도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노래가 자꾸 잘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없어요. 그러니까 지원이가 여러분들을 화이팅 해드리면서 계속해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 받으면서 갈게요. 다 같이 박수! 감사합니다. 와, 그런데 뭐 지금 즐기고 계신 거죠?
수신기 지금 찰까요?
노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으셨나? 노래 괜찮아요? 오늘은 우리 울산 조선 해양축제 화이팅 하면서 제가 생각하면서 불렀는데 어떻게 힘이 좀 느껴지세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에너지와 이 열정과 이 기쁨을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첫 스타트, 첫 문을 열었는데 어, 이미 내일은 지나갔어요. 그리고 어제는, 아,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아, 죄송해요. 내가 미쳤다. 아이고, 더워 봐라, 더워 봐라. 그래도 개안나. 그래, 어제는 이미 지나간 거고요. 내일은 아무도 몰라. 하지만 오늘은요, 하늘이 주신 선물 같은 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말 최고로 즐기면 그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겠어. 그쵸? 맞나 안 맞나? 그래서 우리 울산 조선 해양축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얼마나 에너지를 가지고 달리는지, 얼마나 오늘을 최고로 보낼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네! 준비됐나? 됐다! 준비되신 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음악이 안 나와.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들의 에너지원 지원이님 맞으시죠? 그럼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세요. 와, 어쩜 이렇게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주시는지 건강미에 섹시미에 열정까지 <laughs> 다 가지신 분인 것 같아요. 아, 저희 무대를 정말 뜨겁게 만들어주고 가셨습니다.